안녕 친구들! 부산말 탐구생활 발표를 맡은 철수야. 오늘 탐구해볼 영화, 저번 시간이랑 같은 영화 이웃사람 속 사투리를 배워볼 건데, 피디 아저씨, 이거 나쁜 그런 말 아니에요? 아, 하긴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 김치찌개를 끓일 때마다 찌기네 라고 하던데 사람을 진짜 죽이는 말은 아닌가 봐. 오늘의 사투리 직인다. 영화 보면서 우리 같이 알아볼까?
시상 떠난 딸내미가 일주일째 집으로 돌아오고 있다. 죽은 가시나도 흉악스럽게 사람 죽이는 놈도 그놈을 메꾸는 사람들도 전부 이웃사람.
아, 아저씨들이 서로 싸울 때도 저런 말을 쓰는구나. 그럼 직인다는 다양한 끝말을 붙여 쓰기도 한다는데 우리 계속 보면서 이야기해볼까?
벗어. 차 빼러 왔으면 차를 빼야지.
전마가 쳐 돌았나? 마, 니 나한테 시비 거는 거야 지금.
시비? 글씨? 글나?
이런 강생이가 죽고 싶나 식빵. 그 먹고 웃기라 꼬라나.
지기봐 이 등신아. 네가 사람을 지기 본 적이나 있나? 첫날 만날 주디로만 씨부리는 새끼가. 내는 말로 안 해. 지기고 싶으면 그냥 지긴다 이 새끼야.
와이 식빵.
부산 사투리의 직인다, 직인다에 대해 배워봤는데 듣기엔 뭔가 무섭기도 하지만 부산 사람들은 최고로 좋다고 할 때 지기네! 지기네를 자주 쓴다고 해. 부산 사투리가 궁금하다면 철수랑 부산말 탐구 생활을 열심히 공부해보자고. 그럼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 안녕!